안녕하세요. 초보사장학교의 쑥숙효과 노현숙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가 아니죠? 오늘 예쁜 우리 아가씨가 제, 자, 제 옆에 와 계시는데요. 작가 푸른님입니다. 어, 요번에 작가로 책이 나올 건데요. 책 제목이 어떻게 되시죠?
서른한 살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서른한 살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서른한 살에 진짜 간호사가 되신 건가요?
네네.
이야, 쉽지 않은데요. 다른 사람들은 학교 졸업하자마자 곧장 간호사가 되잖아요. 어, 그런데 굉장히 서른한 살에 간호사가 되었습니다. 아, 이런 작가분이신데 오늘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한다고 하니 저한테 이렇게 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신 김에 제 인상이 어땠는지 한번 여쭤볼까요? 어떠셨어요?
아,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
아, 사탕 제가 드린 거 아니죠?
네.
<laughs> 네. 아, 제가 저랑 이제 얘기를 좀 해보시고 뭐 유튜브도 찍지만 아, 좀 인상 깊었다. 이게 뭐가 있었을까요?
아, 네, 우선은 피부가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제가 최근에 세일즈에 좀 관심이 생겨서 영업의 달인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제가 한 가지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네.
영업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영업은 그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야, 저요 이렇게 한 번에 정리해 주시는 분 처음 뵀거든요. 작가님 다르신데요? 어, 제가 저희 아이들에게 늘상 하는 얘기는 뭐냐면 관계 속에 존재하는 게 영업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감사합니다.
물건을 팔기 때문에 돈이 오고 가기 때문에 영업이라는 걸 어려워하거든요. 그렇다면 친구하고 연인 사이에서도 영업이 존재한다면 존재할까요?
네, 아마도
어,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왜냐하면 제 상품을 가장 잘 팔아주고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제 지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맞아요.
네,
그것도 맞고 이제 아이를 낳아서 키우다 보면 쉽게 얘기해서 어, 너 요번에 시험 보는데 뭐 몇 점까지만 받으면 엄마가 뭐 해줄게? 라고 할 때가 참 많거든요. 단순한 예의지만 그게 곧 영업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아이들에게 그랬어요. 어, 네, 네가 가, 함께 하고 있는 그 모임에서 리더자가 되고 싶니? 일 등이 되고 싶니? 그렇다면 영업의 기술을 배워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로 눈을 제대로 뜨셨는데요. 영업이 모든 사람 관계 속에 존재한다면 내가 무엇을 하든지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아, 요즘에 시대가 변해서 점점 발전을 하니까 점점 사라지는 직종들이 많다고 해요.
네.
그런데 유일하게 사라지지 않고 발전하는 직종이 있답니다. 그게 뭘까요?
어, 뭘까요?
어, 뭘까요? 그게 영업이래요.
아,
기계가 영업을 대신해 줄 수는 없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영업인들이 어떠죠? 어깨도 움츠리고 고개도 숙이고 이렇게 다니더라는 거죠. 왜 이래야 하죠? 계속 발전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 영업이라고요. 지금 사업을 시작을 구-, 하시고 구상을 하시고 발전하기 위해서 하시기 위해서 제일 먼저 했던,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것이 영업이신 거잖아요.
네,
성공의 길을 들어서셨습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귀한 분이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유튜브로 인사를 먼저 시켜드렸어요. 이제 이 푸른님을 너무 유명한 분이 되어서 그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면 초보사장학교의 쑥쑥효과에서 보신 겁니다. 잊지 마시고요. 예, 오늘 초보사장학교, 어, 쑥쑥효과 노현숙 이 얘기에 공감 가신다면 좋아요, 구독 같이 해볼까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저요? 구독!